안녕하세요. 이 일차입니다. 오늘은 국수 먹고 익청빌딩 갔다가 빅토리아 공원 고, 구경하고 피크트램 타고, 아 그리고 피크트램 어머 거기 그거 거기 가야 돼. 어제 에그타르트를 실패했기 때문에 오늘은 에그타르트를 꼭 맛있는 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또 해야 돼 우리. 폭식하러 <laughs> 시작. 폭식하러 가볼까?
폭식하러 가보자.
<laughs> 가볼까요? 안녕.
가볼까요? 가보자.
가볼까요? 생각보다 작은 사이즈. 맛있게 드세요. 정말. 아, 맛있는데? 어? 아, 먹어본 맛이야. 음. 음, 음.
무슨
덤블링 엄청 맛있어. 근데 양이 약간 컵라면 양인데. 응? 면이 엄청 특이하네. 음.
음,
무슨 소스일까? 음?
카레?
몰라, 맛있어. 이게 이만 원이면 비싸다. 오, 맛있겠는데?
음,
먹어보자, 먹어보자. 음!
그냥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어. 이거는 진짜로, 진짜, 진짜 계란이야.
진짜
하나 먹자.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너무
따뜻하게 나오는 것 같아. 음, 음, 음. 어제는 맛있는데? 원두는 똑같은 것 같은데 우유가 있어서 더 좋아. 맛있네. 음. 먹어봐.
나?
응?
안 좋아.
안 좋.
국수도 맛있게 나와서.
그러니까 진짜 맛있어. 이게 뭔가 어제랑 달라 보여.
두 개 먹을까?
그럴까? 저기 올까? 어차피 얼마 안 하니까.
음, 음. 어제보다 확실히 맛있어. 맛있다.
아까 그게 훨씬 맛있어.
음.
이건 지금 집에 달걀찜에 빵에다 달걀찜 올린 것 같아.
그래도 맛있어. 그게 뭔가 궁금하지 않아?
맛있어?
응. 책, 책방인 것 같은데.
색깔도 기프트네.
책방 가보면 안 돼?
그래?
궁금하니까 좀 들어가. 들어가봐도 되나? 음, 너무 귀엽잖아. 홍콩 택시. 그거 근데 삼천 원이야? 이거 책들은 내가 알 수가 없어서. Can I try it? 책, 책 읽어주. 아. 책, 책 읽어주는 것 같아. 우와. 여기서 보니까 다르다. 장푸딩에 와 있습니다. 근데 사람이 없다. 사람이 거의 없는데? 왜 사람이 없지? 멋있어요. 저기.
그거를 그러면.
아니, 이걸 어떻게 내가 맞춰? 이렇게 찍는 게 왜 어렵지? 하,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아니, 보이지도 않고.
사람이 점점 많아진다. 무슨 비밀, 비밀의 방 통과 같아. 횡. 난 여기서 뭘 사가지고 뭐 하나 까먹으려고 했는데 추워서 까먹지 못해. 어머, 길 예쁘다. 나무들. 특이한데? 엄청 큰 공원이야? 그래? 여기 간식 있다. 구경해볼까? 꽃이 많이 폈네. 좀 추운데? 이것도 엄청 신기하다. 신기하다.
어머머머머.
이게 뭐야?
헉!
좋아가지고.
뭐야? 젊은이들 많네. 릴스 찍는 젊은이들 많은데? 우와, 이게 뭐야?
소철남인데,
초철나무? 초, 초철?
저게 소철.
초철? 초철이 뭐야? 오, 신기하다. 가볼까? 여기 쭉 가볼까? 여기도 딤섬이랑 로스트 구스 팔아.
어,
딤섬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맛있어 보이는데? 어, 특이하네.
그러게.
어, 되게 특이하다.
이런 데는 찾아봐도 나오지 않았었는데?
어.
<laughs> 이건 또 뭐야? 이거 추러스 맛집인가 봐. 우와, 이거 뭐야? 추러스 하나 더 먹을까? 그래, 그래. 카라멜 누텔라 말차.
하나 먹어.
말차로 먹어볼까? 카라멜? 카라멜? 추러스 one?
Yeah, which flavor?
카라멜.
Caramel, okay.
맛있겠다. 소스만 먹어볼게요. 어, 소스 너무 맛있어. 음! 너무 맛있는데? 이게 그냥 카라멜이 아니라 salty 카라멜이네. 어머, 나 이런 추러스 처음 먹어봐. 이런 맛 추러스 처음 먹어봐. 이거 뭐야, 이거? 음, 너무 맛있어. 겉은 까눌레 같은 안에는 추러스야. 뭐야, 뭐야, 이거? 진짜 맛있다. 대박인데? 사람 많은 데는 다 이유가 있어. 킹스턴 스트릿이라고 푸드 스트리트 있고 여기 패션 있고 막 이런 거. Elephant 같은. 아니, 카라멜 소스가 그냥 카라멜 아니라 카라멜 salty 카라멜이면 salty 카라멜이라고 적어놔야지. 아, 너무 맛있.
진짜 그거 그거 없네.
굳이.
깔아먹네?
아, 진짜. 음, 너무 맛있어. 소스가 소스만 막 이렇게 잼으로 한 통 사가고 싶어.
맞아. 하면서 땅에 발라서
음. 아, 진짜 부촌이다 여기. 포르쉐, 맥라렌, 테슬라. 엄마, 나 롤스로이스 매장 처음 봐. 우와. 우와.
맛있네.
<laughs> 하나 사줘. 오, 생선 냄새.
저거 뭐야? 저 길쭉한 거 뭘까? 꼬리? 끝에 털이 있어. 이게 진짜 시장이네.
이게 진짜 시장이다.
<laughs> 이게 진짜 시장이네.
현지인들만 다니는 시장.
관광객도 없고. 딱 그 우리나라 족발 파는 데서 파네, 시장에서. 오늘 이거 하나 막 사 먹어야겠는데? 그니까 여기 한국어 메뉴판도 없어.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 사진 짜도? 하나도 안 짜 보이는데? 응? 별로 안 짠데? 이게 뭐야? 희한하네. 응? 쫀득해. 어? 음, 맛있잖아. 음, 이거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 밀크티가 훨씬 맛있네. 뭐야? 향이 엄청 좋아. 진해, 진해. 먹어봐, 먹어봐. 맛있지? 그냥 먹어도 맛있어. 이건 가짜야. 여기네. 맛있네. 유명한 중국은행 타워. 이건 무슨 건물이지? 예쁘다. 와, 찾아오는 게 진짜 힘드네. 우와, 예쁘잖아. 오, 들어가, 들어가자. 사람이 엄청 많네.
Please mind the doors. 請小心車門。
빨리 간다. 빠르다. 어. 귀가 먹먹하지 않아, 근데? 아니야? 이야. 우와. 돈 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긴 입장료가 또. 아, 입장료가 필요해서요? 집에 성룡도 있고. 오, 베네딕트 컴버배치 대박. 컴버배치랑 같이 사진 찍을래. 이... <laughs> 여기서 이렇게 두 명 아는 사람 두 명 보면 됐지 뭐.
누군데? 그래? 엄마 스타일이야? 어, 완전 아빠같이 생겼네. <laughs> 아니, 저렇게 진하게 생겼잖아. 내 스타일 완전 아닌데. 멋있다. 오늘은 볼거리가 진짜 풍부하다. 우와. 아, 엄마 여기 스크립트를 이렇게 재현해 놓은 거네.
엄마,
왜?
그냥 들어줘, 내.
여기, 여기, 여기. 멋있다. 멋있다.
어머, 어머, 봐봐, 엄마 봐봐.
<laughs> 인사를 몇 걸음마다 하는 거야. 어!
오,
<laughs> 우와.
어, 잡히길 잘했다. 얼굴이 어느 정도 와야 돼?
예쁜 쪽.
어?
예쁜 쪽.
어, 잠깐만. 딱 구도가, 잠깐만. 기다려봐. 야경이 안 보인다.
있어요? 잘 나와? 잘 나와? 잘 나오는 거 맞아?
이상한데? 아, 모르겠어.
여기선 안 보이나? 뭔가 안 하지? 안 보이지? 여기선 안 보이네.
요새 보기 힘든 코카콜라 유리병이랑 구스 포크 치킨이라고 합니다. 짠. 국수 먼저 먹어.
응? 아, 뼈 있어, 뼈.
아, 이거 뼈네.
응. 맛있는데? 뼈인 게 좀 먹기 불편하다. 맛있다.
크리스피 포크.
음. 껍질 엄청 바삭해. 맛있는데?
양파육 같은 느낌 아니야?
어, 맞아. 그런 느낌이야.
치킨 소스.
무슨 소스야, 이거? 음.
음?
응.
응? 엄마 안 될 것 같지?
휘- 휘발유 맛 나.
응?
휘발유 맛. 엄마가 못 먹겠다고 하니까 나도 락스 맛, 락스 냄새.
어, 그런 냄새 나는 것 같아.
아,
그 엄마 못 먹겠다고 하니까 갑자기 역해졌어.
어?
어, 갑자기 이거, 이거 진짜 심해. 약, 락스 맛 나.
어? 어? 락스.
정말 맛있어.
응?
어, 왜 이렇게 락스 맛이 나지? 나 이거 한 입 씹고 바로.
심해?
아니, 이게 막, 이게 다 막.
어, 들어왔어. 뼈가. 나는 밥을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았거든? 근데 아니었어.
좋은 경험이었어. 국수는 맛있어.
표정이 너무 웃겨.
맛있어. 맛있어, 진짜로. 진짜 맛있어.
먹어봐, 진짜 먹으면.
맛있어. 정말이야.
응, 맛있어. <clears throat> 갈까?
짠! 저희는 모든 일정을 마치고 호텔 왔고요. 오늘 락스 나는 치킨 말고는 다 만족스러웠다.
네.
다 맛있었고 볼 것도 많았고 꽉 찬 하루였고, 하지만 마지막에 맛이 났다.
네. 알차고 들어와서 바로 양치했다.
<laughs> 엄마 와!
<laughs> 왜?
짜잔. 마트랑 편의점에서 사온 맥주.
이것도 사야지. 이것도 찍어야지.
<laughs> 네네. 처음 보는 신라면 볶음면이라 사왔고요. 컵라면들도 샀습니다. 이거는 집에 가져갈 거, 얘네는 오늘의 야식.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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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용과 용과 아니야? 용과 같이 생겼는데? 어머 어머 깜짝이야. 와, <laughs> 뭘 깜짝 놀래. 왜 깜짝 놀란 거야?
어, 나 튀어나왔어.
탐스러워 보이는데요? 고통에 시달리고 있는 엄마가 진짬뽕을 먹습니다. 좋다. <laughs> 음! 완전 달아. 맛있다. 오늘은 제 연주도 있을 예정입니다. 따라란. 앵콜 요청 금지. 아, 아 죄송해요. 안 돼요. 끝나버린 노래 모두가 그렇게 바라고 있다 해도 여기까지만. 제발 내 맘 설레이게 자꾸만 바라보게 하지 말아요. 아무 일 없던 것처럼 그냥 스쳐 지나갈 미련인 걸 알아요. 아무래도 다시 돌아갈 순 없어. 아무런 표정 안 할래. 어머니, 오늘 어땠죠?
음, 너무 즐거웠어요.
락스당만 빼고 좋았습니다.
빡치까이 때문에 빡치고 가는. <laughs>
일차 끝!